안녕하세요. 자또TV의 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요새 초보자분들을 위한 동호회는 없다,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도 10년 이상 자전거 동호회 활동을 한 진짜 고인물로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해요. 가볍게 이야기를 해볼게요. 정말 초보를 위한 동호회는 없는가? 네, 없습니다. 기본적으로 평지에서 20km에서 한 25km 정도, 그 정도 속도는 낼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다른 사람도 최소한으로 맞춰갈 수 있어요. 그 정도도 어렵다면 사실 단체 라이딩 하기가 쉽진 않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초보자가 몇 명 끼어진 단체 라이딩이 진행이 되면 초보자들을 제 뒤에 놓고 기어를 가볍게 cadence로 주행을 해요. 그런데도 정말 정말 완전 초보, 아니 새싹 이런 분들은 어려워하죠. 여기서 기운을 좀 북돋아 주셔야 되는데 처음에는 다 힘들다, 오늘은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좀 쉬었다 가자, 아니면 정말 과감하게 다시 돌아가셔라. 저는 너무 처지는 것 같으면 완주시키지 않아요. 과감하게 냉정하게 돌려보내야 됩니다. 그래야 그분들도 나중에 절치부심해서 다시 나오실 수 있어요. 나머지 구성원들도 한 명 때문에 너무 고생하지 않도록 많은 사람들의 의중을 좀 고려를 해야 되거든요. 어쨌든 초보자를 너무 처음에 고생시키면 안 돼요. 일단 회비를 받는 그런 소수의 동호회 이야기는 하지 않을게요. 돈을 받을 거면 초보자들 위해서 제대로 할 일을 하셔야죠. 돈 받았잖아요. 그 돈 뭐 할 겁니까? 그냥 뭣 모르고 가입하는 초보자들 삥 뜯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. 사실 그 돈으로 고인물도 회식이나 하고 대다수의 그냥 흔히 쉽게 검색해서 가입할 수 있는 일반적인 동호회 이야기를 계속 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고인물들만 계속 남고 초보자는 유입이 안 돼. 그리고 자전거 동호회는 왜 자꾸 작아질까? 팩트는 자전거 시장이 이미 많이 죽었어요. 한창 자전거 도로 막 유행하고 할 때 자전거 엄청나게 팔리고, 이때 비하면 전체 시장 3분의 1 이상 작아졌거든요. 물론 제 뇌피셜이에요. 그러면 그만큼 자전거를 시작하시는 분들 자체가 적어졌죠. 당연히 동호회 가입하시는 분들 많이 줄어들었죠. 문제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계속 타요. 취미생활로의 이 자전거는 정말 좋거든요. 1년, 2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새로운 사람은 없고 계속 자전거 타던 사람들하고만 타게 되네요. 그리고 그게 라이딩 하기도 편해요. 속도도 어느 정도 맞고 저 사람 페이스가 어느 정도인지 내가 아니까 라이딩 코스를 잡기도 편하고, 점점 편한 거에 익숙해지면서 라이딩에 초보자가 끼는 게 귀찮아지는 겁니다. 근데요, 이거는 고인물이나 초보자나 둘 다 잘못은 아니에요. 왜냐면 돈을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취미생활이고 즐기자고 하는 거예요. 누가 강제를 하는 것도 아닙니다. 나 초보자인데 왜 대우 안 해주냐 이렇게 강요할 수도 없고, 난 그냥 우리끼리 탈래, 초보자는 끼지 마 이런다고 욕할 수도 없는 거예요.
그러면 여기서 문제점을 하나 짚고 가볼까요? 우리가 처음부터 고인물이었어요? 아닙니다. 모두 초보 시절을 겪으면서 지금의 고인물이 되셨어요. 그런데 지금 내 초보 시절을 생각하면서 초보자가 입문했을 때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들 계세요? 거의 없죠? 라이딩에 끼면 아, 저 사람 왜 이렇게 느려? 이 생각이 더 많이 들 거예요. 그런데 이건 고인물의 문제만은 아니에요. 왜냐면 지금 초보인 분들도요, 조금만 지나면 마찬가지예요. 초보 때 왜 배려 안 해줘 막 이런 생각 많이 하시겠지만 조금만 지나서 내가 어느 정도 좀 잘 타게 되면 다른 초보자 들어왔을 때 어떤 생각하실 것 같아요? 똑같아요. 이거 제가 10년 넘게 지켜본 모습이에요. 개구리 올챙이 적 생각 못한다고 이 속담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래서 고인물이나 초보자나 설왕설래할 필요가 없어요. 오랜 기간 자전거 동호회를 지켜봤는데 이 동호회의 흥망성쇠는 결국에 어느 한 사람의 지독한 희생이 필요하고 강요가 되는 구조예요. 이런 사례를 너무 많이 봤어요. 저희 동호회뿐만 아니라 다른 동호회들 봤을 때도 이런 사례가 너무 많았어요. 정말 열정적인 분이 한 분이 동호회를 운영을 하세요. 그러면 재미있게 번개도 라이딩도 많이 올리시고 회원들 나오면 초보자들 나오면 또 하나하나 다 신경 써주면서 말도 많이 걸어주고 막 재미있게 타요. 근데 웃긴 건 뭔지 아세요? 이 사람이 모임을 주최하지 않으면 다른 회원 어떤 누구도 번개 같은 것도 잘 안 올려요. 근데 그 사람이 올리면 사람이 많이 나와요. 왠 줄 아세요? 즐기는 건 좋은데 내가 책임을 지고 싶지 않아. 이거 정말 지독한 이기주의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렇게 열정적이었던 분들이 1, 2년 반짝 활동했다가 지쳐요. 사람이니까 지칩니다. 동호회 회원수는 엄청 많은데 이 한 사람이 없어지니까 동호회가 그냥 폭락해버립니다. 그래서 저는 동호회 운영을 해도 이 사람 자체는 크게 정을 안 줍니다. 그래봤자 2, 3년 지나고 나면 그때는 또 주변에 다른 분들이 계세요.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동호회가 조금 활성화되고 나니까 본인들끼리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따로 연락하고 해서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타고 그렇더라고요. 이런 심리는 물론 제가 잘 압니다. 편하게 타고 싶은 거예요. 그런데 그게 그렇게 되면 새로운 사람 만날 기회도 없고요. 자전거를 다른 사람과 타볼 기회가 사라진다는 거는 그분들은 지금은 잘 모르시더라고요. 또 그렇게 열심히 재밌게 타다 보면 나중에 본인 실력에 맞는 동호회 찾는다고 또 다른 데 가시더라고요. 저 동호회는 초보자들이 많아서 라이딩할 때 답답하니까 못하겠다 이런 말까지 하시면서 다른 동호회에 옮기신 분들도 봤어요. 우리 동호회에서 시작했으면서 말이죠.
아, 진짜 그런 말을 안 해주셨으면 그냥 초보 때 돈 많이 받았던 동호회다, 뭐 좋은 곳이다 정도, 그 정도는 생각은 가져주셨으면 좋겠고, 왜 열심히 배워놓고 다른 동호회 가서 욕을 해요? 또라이야? 아, 이게 말을 하려니까 진짜 <laughs> 한도 끝도 없이 나오네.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막 연애 얘기, 술 얘기 뭐 진짜 많아요. 많은데 그런 거는 그냥 마음속에서만 간직하는 걸로 하고, 저는 한 가지 제안을 좀 드린다면, 자전거도 다른 스포츠들처럼 처음에 입문할 때 교육을 받고 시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요즘에 지역별로 뭐 아카데미다 뭐다 해서 자전거 교육하는 업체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이런 데서 배우면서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동호회 활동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이런 업체들에서 따로 동호회를 만들어서 돈을 받고 그리고 등급별로 체계적으로 운영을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럼 어떤 한 사람의 희생이 아니라 대가가 주어지는 거니까 서로에게 좋은 방법으로 동호회가 운영이 될 수 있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면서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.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도 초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